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쌤입니다. 반갑습니다. 5월 15일 일요일 아침이군요. 어제 저녁에 1015회차 여러분들 추천 결과를 보셨습니까? 그러면은 1015회차 추천 결과를 후기를 보고를 하고 1016회차 저 꿈의 번호를 갖다가 좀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칠판을 보고 여러분들과 같이 영상 작업을 계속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1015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와 함께 제가 지난번에 꿈의 오수, 현실의 오수를 올렸습니다. 꿈의 오수에서 10번, 1번, 21번, 12번, 41번을 올렸고, 현실의 오수에서는 45번, 39번, 31번, 22번, 24번 이래 올렸습니다. 정말로 10수를 올렸는데 행텐로또 회차 101회 11회부터 19회까지는 제가 행운하는 마음으로서 서서히 19회까지 가서 꼭 상위 당첨을 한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딱 중간으로 접어드는데 상당히 성적이 당첨 번호가 출연 번호는 31번 한 개밖에 없지만 상당히 근접해가 간다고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몸소 여러분들도 저 방송을 보고 아마도 제가 설명을 하면 이해가 되실 좀 있습니다. 그러면 꿈의 오수에서 10번, 1번, 21번, 12번, 41번을 올렸는데, 자, 21번은 제가 꿈의 오수를 잡아가 이었습니다. 그런데 추천 결과는 23번이 나왔습니다. 두 수가 아주 약간 비껴갔습니다. 12번을 제가 또 작업을 해서 올렸는데 14번이 출연했습니다. 21번, 12번이 두 수씩 비껴갔습니다. 자, 그리고 41번을 보면 한 수가 40번이 나오고 저는 41번을 올렸습니다. 여기 꿈의 오수만 봐도 꿈풀이가 약간 미미했습니다. 정확하게만 제가 짚고 넘어갔으면 상당히 21번도 찾아낼 수 있었던 그런 케이스고, 현실의 오수에서도 제가 45번, 39번, 31번, 22번, 24번을 올렸습니다. 45번 올렸는데 현실에서 44번이 추천 결과가 되었습니다. 자, 39번을 올렸는데 40번이 추천 결과로 나왔습니다. 31번은 출연을 시켰습니다. 제가 항상 31, 34, 37로 갔는데 이번 회차에서는 제가 33, 37번을 갖다가 늘 잡았습니다. 그 결과로 33번, 37번이 또 야, 착한 요리사 한번 우습지 이러면서 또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고 22번을 올렸는데 한 끗 차이로 23번이 나왔습니다. 24번을 올렸는데 23번이 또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21번, 22번, 24번을 올렸는데 참 희한하게 23번호 중에서 23번이 중간에 번호가 한 개 딱 출연이 됐네요.
그래서 제가 10수를 올렸는데 근접한 숫자와 출연 숫자가 지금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개가 근접하게 한 끗 차이로 비기나고, 자, 이거 사실 이 칠판을 보면은 상당히 조합 자체가 그 행군하는 마음으로 가기 때문에 근접해가지고 19회까지는 어느 시점에서는 이빨이 딱 멈춰졌을 때마다 떨어진다고 제가 학수 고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 칠판에 보면은 칠판은 그대로입니다. 제가 작업을 다시 한 것도 아니고 그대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10수 중에 2수는 10번, 1번은 아예 빗나갔고, 자, 위에 23번, 14번 쫙 지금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당첨 번호도 14, 23, 31, 33, 37, 40, 44. 자, 한 컷씩 밀리는 이런 <laughs> 결과가 항상 저는 저 자신도 제가 최대한 하는데 한 2% 정도 음료수, 우리 2% 부족 이런 음료수가 있었다 아닙니까? 항상 2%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1% 부족, 2% 부족. 정말로 여기에서 번호가 다 잡아놓은 번호인데 상당히 하나씩 밀리고 두 개씩 밀리고 이런 식으로 패턴이 가고 있는데, 제가 띄운 숫자는 지금 추첨에서 나오는 숫자와 거의 일치한다고 봅니다. 여러분도 자세히 칠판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일치했습니까? 물론 3개, 4개를 잡아내지는 못했지만 근접 숫자, 이웃 숫자를 다수 잡아냈습니다. 이웃 숫자를 잡아낸 결과도 상당하다고 봅니다. 오늘 제가 어저께 꿈을 꾸가지고 사실 조금 있다가 다시 이 칠판 작업을 할 건데 그때 꿈 이야기를 하고, 자, 1015 회차 후기 보고는 이만하고 1016 회차의 번호를 좋은 번호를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작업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1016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와 함께 꿈의 오수 현실의 운수를 제가 작업을 끝냈습니다. 제가 지난 한 20년 동안 LG 생활세제 슈퍼타이, 비누, 퐁퐁, 락스 이런 제품을 대리점을 운영하다가 그 대리점에서 알따랑 비누 이런 거, 더봉 비누 같은 거 납품을 참 많이 했습니다. 많이 해가지고 그 업을 끝내고 그래가지고 밀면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밀면집 현지도 한 6년이 정도 다 넘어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런데 어제 꿈에서 제가 옛날에 창고를 하던 그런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근데 창고를 하게 되면 물류 LG 생활건강에서 물류 기사들이 트럭에 2.5톤 트럭에 비누하고 세제하고 슈퍼타 이런 걸 꽉 실어가지고 샴푸 종류 실어가지고 창고에 막 와가지고 내려가지고 재고 이런 꿈을 그런 일상을 해가 왔습니다. 그런데 어제 꿈속에서 그 일부 꿈을 중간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창고가 큰데 물건을 꽉 쟀는데 뭐 세제, 알뜨랑 비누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여러가지 칫솔, 치약 같은 걸 창고에 재고 다 끝났는 거 알았더만 또 마지막 차가 한대 그 비좁은 틈으로서 자, 그 차에 2.5톤 차에 알뜨랑 비누를 갖다가 산더미 같이 실어가지고 알뜨랑 비누가 한 박스에 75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낱개로는 3개씩 포장이 되어 있고, 그래서 제가 이래 많이 들어온 좁은 문에 차가 어째 저래 들어오지 이랬는데 차가 완전히 문 안에 꽉 낑기는 그런 꿈을 꿨습니다. 알트랑 비누 자체를 꽉 싣고. 그래서 제가 그 번호를 그 내용을 분석을 해서 연구를 해서 숫자로 싹 바꿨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뭐 여러가지 제품 뭐 바코드도 있을 거고 그 박스에 몇 개가 들어가 있을 거고 뭐 칫솔 같은 거는 한 통에 10개가 들어가 있을 거고. 그래서 이번 회차에서는 자, 짐에 가득 그 생활용품을 싣고 창고에 꽉 들어오는 꿈을 꿨으니까 간단하게 생각해서 10 숫자 1번부터 10번 사이에 최고 큰 숫자, 자, 그 다음에 20번부터 최고 큰 숫자가 20번, 자, 또 30번대 최고 큰 숫자가 30번. 그래가지고 그 숫자를 3개를 넣고 5번 7번은 또 고유의 그 번호를 제가 찾아내가 적었고 41 15 27 43 45 이 번호도 상당히 큰 수 쪽으로 40번 쪽의 수를 갖다가 대거 3개를 넣고 교체 멤버에 42번을 넣었습니다. 이번 회차에는 10, 20, 30으로 가고 40번 쪽에서만 숫자만 받쳐주면은 거진 4등은 무난할 그런 생각으로서 작업을 끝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칠판에 올리는 것을 보시고 또 여러분들께서 심도 있게 연구를 한 번호와 교차를 해서 한번 조합을 해 보십시오. 저는 내일 아침에 이 번호로서 조합을 해서 여러분들께 티켓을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1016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와 함께 꿈의 호수 5, 7, 10번 2030, 자, 5개로 올렸습니다. 현실의 호수는 41, 15, 27, 43, 45. 조금 전에 말했듯이 40번 쪽에서 상당히 비중을 많이 그런 현실의 호수입니다. 꿈의 호수로서 또 1020 공짜로 가는 그런, 자, 꿈의 호수에서 1020 정도 30 정도 2개 정도 받쳐주고 5에서 7에서 1개만 추천 결과에서 나와주고 또 40번 쪽에서 한 두 수 정도를 보면은 무난할까 그래 예상이 됩니다. 제가 4044는 뺐습니다. 40번 쪽에서 지금 앞전 회차의 숫자가 다시 계속 출연하는데 40번 쪽은 안 나온다고 예상을 하고 다시 40번 새 숫자가 41, 43, 45, 42 중에서 아마 재탄생될 것 같습니다. 앞전 회차에서 나올 수 있는 번호는 제가 보니까 14번 정도 한 수 아니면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아예 늘 잡았습니다. 앞전 당첨번호 수 중에서 1016에서 나온 예상번호 중에서는 제가 뺐습니다. 자, 여러분 잘 지켜보셨죠? 이번 주도 사실상 1015 회차에서도 상당히 근접해가 갔지만은 당첨 티켓은 찾아내지는 못했습니다. 1016 회차에서는 꼭 좋은 성적이 거둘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1016 회차에 그 꿈의 호수, 현실의 호수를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이 번호를 분석해 보시고 상당히 일맥이 상통이 되면은 이 번호로 같이 가시도 되고, 이 중에서 뭐 41번, 20번, 27번 이런 좋은 번호를 가지고 자기가 평상시에 지니고 계신 번호와 조합을 해서 이번 16회 회차에서도 좋은 성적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 칠판에 있는 번호를 조합을 해서 내일 티켓을 여러분께 보고를 하고, 또 여러분들께서 이 칠판에 있는 수와 자기가 평상시에 이번 주 1016 회차에도 꼭 출연할 수 있다는 숫자를 찾아내어서 댓글을 달아두시면 수요일날 다시 한번 더 조합을 해서 여러분들과 상위 당첨의 꿈을 한번 이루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일요일 아침에 푹 쉬시고 좋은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영업을 시작합니다.